아니, 일단 읽었지?
예.
십 센티미터랑 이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십 센티미터 만드는데 얼마나 걸, 뭐 얼마나 필요해?
이십오 그램.
여기 이십오 그램.
네.
그러니까 읽, 읽다가 그냥 그림에 막 얹어 놓는 거야, 숫자를.
저거 나
이십오 그램인데 이 피자 같은 두께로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피자를 만들려면 밀, 밀가루가 얼마나 필요하니?
네.
X 그램.
피자를 만들 거면은 여기 면적으로 해야 되지, 면적.
네.
네.
어.
그럼 이거 면적 넓이 구하고 이거 넓이 구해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.
네.
이거 넓이 구하는 식이 뭐야?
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점 육사.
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점 일사. 아, 삼 점 일.
삼 점 일.
아, 삼 점 일.
얘는
십 곱하기 십 곱하기 삼 점 일.
십 곱하기 십 곱하기 삼 점 일.
그래서 넓이가 나오겠지.
그게 사백십인가?
그럼 니네가 이거 넓이랑 이거 넓이 했을 때,
네.
몇 배?
응?
맞아요?
몇 배라고?
몇 배인지 아니에요?
그러니까 몇 배로 해가지고 이 그람도 몇 배 되겠지.
응.
아, 근데 그때 비례식 써도 돼.
비례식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마지막은.
어, 마지막에 비례식 써도 돼.
그냥 나눠.
마지막은.
응.
왜냐면 넓이 구하고
근데 이 넓이 자체가 복잡한 숫자로 나와서 비례식 해도 되긴 하는데,
비례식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면
야, 그냥
아니 아니
삼 점 나와.
나눠.
아니 일단 넓이까지 구해가지고 어쨌든 이 넓이 몇 배 한 거가 그람도 몇 배 한 거랑 똑같아야 돼.
그러니까요.
야, 그냥 나눠. 그게 더 빨라.
일단 넓이까지 구해봐.
나눠야 돼?
나눠야지. 몇 배인지 구하려면.
그런가? 몇 배인지 구하려면.
근데 몇 배인지 구하려면 계산 안 해도 여기서 잔머리 조금 구할 수 있는데 얘들아.
그러니까요.
아, 맞다.
잠 잔머리.
저거 지름인가?
예,
반지름.
아니, 삼, 어차피 이거 이거 몇 배 아니야.
예. 두 배잖아요.
이거 이거 약간 되나?
응?
지, 반지름
계산하면 너무
아, 네 배, 네 배,
곱하기
복잡하니까.
네 배, 네 배.
반지름 그 삼 점 일 빼고.
네 배 하면 되네.
아, 그러니까 삼 점 일, 삼 점 일 퉁 치고
네 배지.
아, 네 배네. 아.
어, 어, 그럼 사 곱해도 돼요?
이거 퉁 치면 여기 이고 여기 퉁 치면 이고 몇 배야?
네 배.
네 배.
네 배.
사 곱해도 돼요, 그럼?
선생님,
어?
어?
이러면 안 된다고 선생님이 하셨잖아요.
아니 근데 곱하다가 자꾸 저 세상 가시니까 굳이 똑같이 삼 점 일까지 했는데 삼 점 일 곱하다가 오래 걸리니까 어차피 이거의 몇 배가 이거냐잖아.
<laughs> 제가
그럼 삼 점 일만 지워도 이십오랑 백인데
선생님 저
어, 해, 그렇게
우와.
그렇게 해도 몇 배야?
해요?
네 배.
네 배.
네 배.
어이씨.
그럼 그람도 몇 배?
어이없 어이없다. 네 배.
네 배.
그래.
어, 어.
어이없어.
아, 그러니까 물론 정석은 계산을 다
어, 그냥 그렇게 해도 돼요?
그럼 백 그램이잖아.
해야겠지.
백
맞아, 백 그램이야.
계산을 다 해야겠지만,
일단
계산해야 돼요?
아니 원래는 계산해야 되는데 이렇게 식을 써보면 몇 배인지 확인할 거면 그냥 나눠도 된다고. 이 상태에서 나눠도 된다고.
선생님 혹시
이제 굳이 머리에서 비례식까지 나올 필요가 없겠네.
지금은 안 해도 되죠? 맞아.
됐어요?
선생님 혹시 숙제 이거 만약에 주시면 그렇게 풀어도 돼요?
응.
이거 해야 돼요.
아, 진짜요?
아, 대신 이, 이렇게 가로로 된 식은 있어야겠지.
아, 예, 예.
어. 그래야 니네가 아, 몇 배구나를 했을 때 빨리빨리 하겠지.
예. 그.
선생님, 저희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해야 돼요, 숙제?
어?